지역별 마스코트 사탄, 제천, 박다리 금봉이, 김포, 포수 포미포치, 이천, 반디 아리, 도기, 오니, 홍이, 여주, 세종대왕, 성주, 참돌이, 성남, 새남이 새롱이, 영월, 다람이, 태안, 태랑이, 강진, 강도령 진낭자, 울진, 친절이, 군산, 밝음이, 거창, 오홍, 양구, 초롱이, 속초, 짠이래요. 경남 고성, 옹고지신 오니고니 진이 신이, 강원도 고성, 사기, 곡성, 심청 심학규, 해남, 땅끝이 희망이, 구미, 토미, 횡성, 뭉초, 무안, 무안이, 봉화, 솔봉이와 소량이. 아직 없는 지역 댓글 주세요.